실수를 놓치지 않고 공을 뺏어서 슈팅까지 한번 해봤습니다.
적극적으로 압박하다 보니까 이런 기회가 생기거든요. 최선의 수비는 공격이란 말도 있지 않습니까?
상대 빠른 역습 잘 막았습니다.
맞습니다. 조금 전의 역습처럼 상대가 수비만 하는 게 아니라 역습을 노리고 있다는 걸 잊으면 안 돼요. 그런 의미에서 공격을 펼칠 적에도 시간대나 위치를 염두에 두어야 하겠죠.
케인 상대 공 뺐습니다. 살라 루즈볼입니다. 측면으로 주앙 칸셀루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측면을 따라서 공을 보냅니다. 낮은 크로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오른쪽으로 쭉 파고듭니다. 제치고 나갑니다. 패스 빠집니다.
또 파울인데요.
옐로 카드입니다. 슛! 멋진 선방! 잘 막아냈어요.
멋진 선방 보여주네요.
노이어 슈퍼 세이브입니다.
아, 엄청난 선방이에요.
전북현대모터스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수비수 없습니다. 캉테 오른쪽으로. 자, 올렸습니다.
아, 이거
선방입니다. 잘 막아냈습니다.
어려운 볼이었는데 잘 막아냈네요.
노이어 위기를 잘 벗어납니다.
정말 멋진 선방이에요.
키퍼가 처리합니다. 데이비스.
아, 이번에도 파울이에요.
판정은 경고군요. 전북현대모터스 지금까지 옐로카드 두 장을 받았습니다.
거리가 꽤 있어요.
노이어 선방. 골키퍼 날카로운 프리킥을 막았습니다.
날카로운 프리킥! 하지만 키퍼의 반응이 빨랐어요. 신장 차이가 있으니까 낮게 깔리는 볼로 노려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수비진들의 키가 좀 큰데요. 머리를 직접 보긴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마케렐레 왼쪽으로. 페널티 박스. 머리에 맞췄어요.
있어요!
좋은 헤더였는데요. 하지만 득점엔 실패했습니다.
박스 안에 받아줄 선수가 많았었죠.
지금은 조금 위험한 패스였습니다. 네이마르 적극적으로 발을 넣어서 수비했습니다.
또 파울인데요.
뒷공간으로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엘링 홀란드. 엘링 홀란드 왼쪽 측면으로 네이마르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크로스 올립니다. 노이어 직접 처리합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더브라이너 전방으로 갑니다. 캉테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이야, 방금 수비!
슛! 추가점을 올립니다. 아, 이건 큰 추가점입니다. 특기인 역습으로 골까지 기록했습니다.
대처할 시간을 주지 않은 좋은 역습이었습니다. 좋은 패스로서 상대 수비를 무너뜨렸네요.
유벤투스 추가골을 넣었습니다. 점수 이 대 영입니다.
Two added minutes has been indicated.
유벤투스로서는 이 대 영으로 앞서고 있으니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한결 편해졌을 거예요. 앞으로는 원하는 플레이를 마음껏 펼칠 수가 있을 겁니다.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엘링 홀란드. 전반전 끝났습니다. 십오 분 휴식 이후에 후반전으로 돌입합니다.
자책골은 빨리 잊어버리고 놓친 경기 흐름을 다시 가져와야겠죠.
후반전입니다.
우선 최대한 빨리 한 골이라도 내서 따라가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게만 돼도 경기 어떻게 될지 알 수 없...
슛! 슈팅 코스를 몸으로 막아냈습니다.
상대 움직임을 잘 읽고 아, 또 과감하기까지 했어요. 멋진 플레이입니다.
유벤투스 네 번째 코너킥입니다. 전북현대모터스 위험한 상황을 넘겼습니다. 패스 빠집니다. 데리흐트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네이마르,
자, 파울 선언 되나요?
푸욜, 알렉산더 아놀드, 네이마르 멋진 인터셉트를 보여줍니다. 데리흐트. 여기서 이 선택은 조금 위험한 것 같은데요. 쿨리발리 빨리 걷어내고 싶을 텐데요. 캉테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케인 오른쪽 측면으로. 호베르토 카를로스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더브라이너, 메시, 엘링 홀란. 유벤투스 탄탄한 수비로 공을 뺏어옵니다. 스루 패스합니다. 유벤투스 볼을 되찾아옵니다. 자, 역습인데요. 캉테 반칙입니다. 직접 슈팅도 충분히 생각할 수 있습니다. 네이마르 골대 오른쪽 살짝 빗나갑니다.
슈팅은 참 좋았는데요. 방향이 조금만 안쪽이었으면 하는 아쉬움이 남을 겁니다.
알렉산더 아놀드
The attendance for this match was seventy-one thousand eight hundred ninety-eight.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살라, 자 카운터 시도. 푸욜 패스 인터셉트. 빠르게 보냅니다.
와!
헤더! 골키퍼의 선방! 이걸 막아냅니다.
멋진 선방이에요. 잘 막아냈습니다.
노이어 멋진 선방입니다.
대단한 선방이 나왔습니다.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공을 돌립니다.
수비수가 철거머리 같이 붙어있지 않습니까?
자, 왼쪽 봤어요.
아!
헤더! 좋은 헤더, 하지만 들어가지 않습니다.
Substitution on the field.
양팀 모두 선수 교체가 있습니다.
Number twenty-three, Erling Haaland.
전북현대모터스 선수 두 명을 동시에 교체합니다.
Number seventeen, Kevin De Bruyne.
로베르토 카를로스.
Coming on the field, number eleven, Raul.
전북현대모터스 패스를 이어가면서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네이마르 스루 패스.
오, 이거 좋은데요?
Number eighteen.
머리로 들어갑니다. 이제 딱 한 점 차. 자, 이제는 딱 한 점 차. 브루노 페르난데스 수비의 압박을 뚫고 위협적인 슈팅까지 골이었습니다.
강한 압박 속에서도 침착하게 슈팅을 시도한 것 아주 좋았습니다.
브루노 페르난데스 투입되자마자 감독의 기대에 부응했습니다.
감독의 용병술이 빛을 발하는 순간입니다. 교체 직후에 골을 넣었으니까 남은 시간 동안은 더 기대해봐도 되겠죠. 대단합니다.
전북현대모터스 이제 한 점 차. 이 기세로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요? 살라, 더브라이너 스루 패스. 어, 좋은데요? 왔어요.
오!
올라가죠. 골포스트를 맞춥니다. 한 골 더 들어갑니다. 추가골입니다. 네, 이걸로 승부는 굳어진 것 같은데요. 멤피스 데파이 빠른 반응으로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세컨 볼을 미리 예측하는 센스가 만들어낸 골이죠. 옵사이드 라인을 염두에 두고서 차분하게 플레이했네요.
유벤투스 승리에 한 발짝 더 다가갑니다.
브루노 페르난데스 빠른 패스로 공격을 이어나갑니다. 끊었습니다. 케빈 더브라이너 공간을 노립니다. 빠져들어갑니다. 기회가 왔습니다. 패스 빠집니다. 살라 제쳤음 슛 들어갑니다. 여기서 추가골입니다. 세 골 차를 뒤집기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살라 쉽지 않은 슛이지만 멋지게 성공시켰습니다.
맞습니다. 경기에서 저런 슈팅을 했다는 건 그만큼 자신감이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평소의 훈련이 빛을 발하는 순간이었어요.
Substitution on the field. Number twenty-seven. Coming on to replace him is number twenty-one.
두 팀 모두 동시에 선수를 바꿔주는데요. 유벤투스 세 골 리드합니다.
Substitutions taking place.
치밀하게 공격을 이어나갑니다. 빠집니다. 브루노 페르난데스. 자, 오른쪽 봤어요. 역습입니다. 피를로.
가나요?
깃발은 아직 올라가지 않았습니다. 직접 치고 나갑니다. 슛! 네이마르 드리블이 굉장히 뛰어난 선수입니다.
네, 맞습니다. 불리한 상황을 혼자서도 뚫어낼 능력이 있는 선수죠.
막아냅니다. 전진합니다. 피를로 뒷공간으로.
Four added minutes has been indicated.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발밑을 노립니다. 아, 간발의 차였습니다. 슈팅! 알리송 선방! 키퍼의 수비가 좋았습니다.
마지막 의지를 보여줘야 되겠죠.
아, 시간이 얼마 없거든요. 코너킥 기회가 왔습니다.
전북현대모터스로서는 여기서 끝까지 의지를 보여주는 게 중요합니다.
거칠게 볼 경합을 합니다. 전방으로 길게 이어줍니다. 경기 종료 휘슬입니다.